특검팀 추가 기소의 집행을 정지해달라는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의 신청을 기각했습니다. 앞서 김 전 장관 측은 추가 기소는 별건 수사라며 법원에 이의 신청과 집행 정지 신청을 내고 또 재구속 신문 일정도 변경해달라고 신청했는데, 특검은 곧 다시 해당 신청이 절차를 어겼고 내용도 타당하지 않다는 취지로 각하 기각해달라는 의견서를 법원에 제출했었습니다. 이에 대해 서울고등법원이 내일 재구속 신문 일정을 앞두고 특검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순직 해병 수사 방해 의혹 사건을 맡은 이명현 특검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대면 조사 의지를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이 특검은 윤 전 대통령 대면 조사는 당연하다며 수사 원칙을 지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소환에 불응하면 체포영장을 청구하겠다고도 했습니다. 그젯밤 사이 특검보 네 명이 임명되자마자 이 특검은 어제 오전부터 이들을 모두 불러 모아 약 두 시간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후 언론을 통해 국방부에 요청한 군검찰 스무 명을 포함해 특검팀 수사 인력을 상한 백다섯 명까지 다 채우겠다고 말하며 강도 높은 수사를 예고했습니다. 민중기 특별검사가 이끄는 김건희 특검팀도 어제에 이어 오늘 모든 특검과 특검보가 출근할 것이라고 언론에 알렸습니다. 삼 대 특검 모두 쉼없이 주말을 보내면서 윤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포함해 핵심 관계자들 소환도 이른 시기에 이뤄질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승목입니다.